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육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우리는 지난주에 사도행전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위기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헌금을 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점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나니까 사도들이 이 일을 잘 감당하지 못하면서 이제 헬라파 과부들이 소외되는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일로 인해서 헬라파 사람들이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하면서 내부적으로 분열이 되는 위기에 빠지게 되죠. 이때 사도들은 그 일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자신들의 부족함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일곱 명의 집사를 세우게 됩니다. 그렇게 사도들이 부족함을 인정하고 또 자신들의 해야 할 일에 집중하고 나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예루살렘 교회는 안정이 되고 부흥하는 그런 이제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부족함이 있을 때 그 부족함을 인정하고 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그 부족함을 채워주시기를 바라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지난주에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그렇게 안정되는 듯했던 이제 초대교회에 다시 닥친 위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이제 일곱 명의 집사들이 세워지고 이제 그 사람들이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데, 이들은 이제 원래 교회의 내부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내부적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세워진 사람들이었지만, 어, 모든 이 사람들이, 일곱 명의 사람들 모두가 그 일들을 감당한 것은 아닌 것처럼 보여요. 특히 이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복음을 전하고 또 이적을 행하는 그런 교회 밖에서의 일들도 많이 감당했던 사람이라고 성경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절을 보면은 스데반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했다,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민간은 믿지 않는 사람들, 일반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밖에서 병을 고치고 표적을 보이는 뭐 이런 일들을 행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이제 교회 밖에서 복음을 전하고 또 표적을 보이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하다 보니까 이 스데반의 행동이 외국에서 온 유대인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헬라파 유대인들을 자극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구절을 보면은 자유민이라고 말하는 이 외국에서 온 헬라파 유대인, 유대인들이 모여있는 회당에서 이 스데반이 헬라파 유대인들과 논쟁을 벌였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어, 그동안 이제 우리가 봤던 것처럼 예루살렘 교회는 원래 이 기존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교의 지도자들과 마찰이 계속해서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루살렘에 원래 살고 있던, 그러니까 굳이 헬라파 히브리파를 구분하면은 이제 히브리파 유대인들과 계속해서 마찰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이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은 헬라파 유대인들하고 충돌을 해요. 그들하고 마찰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스데반이 이 헬라파 유대인들하고 충돌하게 된 이유는 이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도 헬라파 유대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에 스데반이 헬라파 유대인이다 이렇게 명확하게 말하진 않지만 이 스데반이라고 하는 이름이 헬라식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스데반을 헬라파 유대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제 오늘 이 스데반이 유대인들하고 이제 논쟁을 벌이는 장소가 회당이기 때문에, 그들이 말, 모여있는 회당이기 때문에 이제 스데반을 헬라파 유대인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말씀의 좀 배경을 이해를 하려면 이 자유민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이 자유민이라고 말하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자유민들은 어, 원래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유대 지역에 살고 있던 이 유대인이었지만 로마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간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노예, 어, 로마 정부에 붙잡혀가지고 다른 이방 지역으로 노예로 이렇게 팔려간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예전에. 그런데 이제 로마라고 하는 나라는 외국인 노예가 로마의 이제를 위해서 되게 큰 공을 세우거나 아니면 십 년 동안 노예로 일을 하게 되면은 자유를 허락해 줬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자유민이라고 말을 하면서 로마의 시민권도 부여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원래 그냥 예루살렘에 살고 있고 유대 지역에 살고 있으면 그냥 식민지에 살고 있는 식민지에 사는 사람밖에 되지 않는데 노예로 팔려가서 이 십 년 동안 머물게 되면은 오히려 로마의 시민이 되고 여러 가지 법적인 지위를 누리는 그런 사람으로 이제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 자유의 그런 지위를 얻게 되면, 얻고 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유대인이니까 유대교회를 잘 믿고 싶은 마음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나중에 살펴볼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실은 이런 자유민의 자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도 길리기아 다소라고 하는 이방 지역에서 태어났고 날 때부터 시민권자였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의 부모나 아니면은 조부모가 노예로 팔려간 자유민일 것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는 예, 이제 사도 바울은 그런 이 시민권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살면서 그런 이제 유대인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던 것이죠.
근데 이렇게 돌아온 자유민들에게는 조금 약간의 문제가 있었어요. 이게 엄청나게 큰 문제가 아닌데, 여기 지난주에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헬라파 유대인들하고 히브리파 유대인들은 쓰는 언어가 달랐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유대인이었다 보니까 당연히 뭐 기존 유대인들하고 대화가 되었겠지만, 이제 외국에서 십 년 넘게 살다 보니까 보통 이 헬라파 유대인들은 헬라어를 많이 쓰고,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기존 유대인들은 이제 아람어를 많이 썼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뭔가 문화적으로도 언어적으로도 좀 차이가 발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유대교의 율법을 지킨다라고 했을 때 이왕이면 이제 예루살렘이나 유대 지역에 사는 게 훨씬 더 율법을 지키기 좋았겠죠. 이방 지역에 있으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뭔가 그런 음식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백 퍼센트 율법대로 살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었을 거란 말이죠. 근데 그런 여러 가지 차이점이 발생하다 보니까 이 외국에서 살다가 돌아온 자유민들이 기존에 있던 유대인들처럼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모임을 가지고 활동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만의 회당을 따로 만들어서 따로 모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게 이제 오늘 말씀에 나오는 회당이라고 하는 거예요. 원래 외국에서 유대인들끼리 모여가지고 말씀도 읽고 교제하고 말씀 배우고 이러려고 했던 회당이라고 하는 건물을 예루살렘에 돌아와서도 동일하게 만들고 그 안에서 말씀 배우고 교제하는 이런 일들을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스데반 같은 경우도 이런 헬라파 유대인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헬라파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에 가서 같이 이야기하고 모임을 가지고 성경을 이야기하고 뭐 이런 일들을 했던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 스데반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게 되는 거죠. 아, 예수라는 사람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런 이제 이 당시 성경은 이제 구약이니까 구약에 나오는 메시아가 예수다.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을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반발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뭔가 외국에서 충분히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이라는 이유로 그 유대교를 잘 믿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유대교에 대한 열심이 되게 뛰어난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 지금 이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뭐 예수를 이야기하고 뭐 하나님의 아들이 죽었다 살아났다는 이야기하고 막 이런 거 얘기하는 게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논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논쟁을 하는데 문제는 이 헬라파 유대인들이 이 스데반과의 논쟁에서 스데반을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분명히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뭔가 자기들이 믿을 수가 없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을 이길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러느냐? 오늘 성경 십 절을 보면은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데반이 지혜가, 스데반에게 지혜가 있었고 스데반이 단지 그냥 자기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했다. 성령을 따라서 말을 했기 때문에 그 헬라파 유대인들이 스데반이 말하는 것을 감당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우리의 상황에서 봤을 때 뭐 유대교나 뭐 기독교나 뭐 이렇게 별반 다를 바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이 당시 예수님 시대에 이 사도행전 시대에 유대교와 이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의 역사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교라고 하는 종교는 이미 수천 년 전부터 사람들이 믿어오고 말씀을 정리하고 연구하고 이랬던 종교예요. 근데 이 당시에 기독교다, 뭐 예루살렘 교회다라고 했을 때의 역사는 실질적으로 얼마 안 됐을 시기란 말이죠. 뭐 굳이 막 다 따지고 보면은 뭐 일 년도 안 되는, 뭐 몇 달밖에 안 되는 이런 정도의 역사만 가지고 있는 그런 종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맞냐, 뭔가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냐라고 하는 거를 뭔가 인간적인 지식을 가지고 또 어떠한 뭔가 이론을 가지고 막 설명하려고 했을 때 실은 기독교가 유대교를 이길 수가 없어요. 유대교가 훨씬 더 말씀 연구를 많이 했고 깊이 했고 메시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자료들을 다 정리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뭔가 그러한 인간적인 지식만 가지고는 논쟁에서 기독교인들이 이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스데반이 이기는 거예요. 지혜가 있을 뿐 아니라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성령을 따라서 말을 했기 때문에 스데반이 그 논쟁에서 이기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유대인들이 스데반을 이기지 못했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럼 많은 신앙인들이 전도를 하고 또 뭐 예수님을 전한다, 복음을 전한다라고 말할 때 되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대부분 다 어, 자신의 지식이 부족하다라고 말을 하기도 하고 또 말주변이 없다라는 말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내가 지식도 부족하고 말주변도 없으니까 나는 뭔가 전도를 잘 못할 거야. 나는 뭐 복음을 전하는 걸 되게 복음을 잘 못 전할 거야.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되게 쉽지 않을 거야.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예 전도를 할 생각을 잘 하지 않아요. 아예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생각 자체를 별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부분의 교회, 대부분의 신앙인들이 전도라고 하면 교회를 가자고 이야기를 하지 예수님 믿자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왜요? 예수님을 믿자고 이야기를 하면 예수가 누군데? 라고 물어보거든요. 그럼 내가 예수가 누군지를 설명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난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예수를 이야기하지 않고 교회를 이야기해요. 보통 목회자를 이야기하기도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외적인 것들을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뭔가 아, 전 전도를 할 수가 없어요. 전 예수님 이야기를 잘 못해요. 라고 말하는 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면 진짜 예수님을 이야기하다가 자기가 정말 할 말이 없어서 막힌 경험이 있다거나 아니면 뭔가 예수님을 이야기하다가 진짜 뭔가 실패, 실패를 해본 경험이 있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그냥 다 지레짐작으로 나는 못할 거야. 난 안 될 거야. 이런 생각하면서 아예 시도도 해보지 않고 그냥 거기서 멈춰버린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에 전도라고 하는 게 인간의 뭔가 지식이나 언변, 뭐 인간의 능력을 가지고서 가능한 것이다 라고 말하면은 사도 바울 같은 사람들은 전도할 때 실패를 경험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어마어마한 성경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고 언변도 엄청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칠 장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아테네라는 도시에 가가지고 전도를 합니다. 거기에서 아테네 사람들이나 또 아테네에 있는 여러 가지 철학자들하고 막 논쟁을 벌이면서 예수님을 전하려고 막 애를 써요. 그런데 이때 사도 바울이 얼마나 말을 잘했는지 성경에 보면은 아테네 사람들이 이 사도 바울을 향해서 말쟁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언변이 좋으면은 별명이 그냥 말쟁이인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말쟁이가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그렇게 막 애를 쓰는데 아테네에서 사도 바울은 실패를 경험합니다. 물론 아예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지 않은 건 아니에요. 그런데 몇 사람 외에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전해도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이 이 아테네에서의 사도, 사도 바울의 모습을 어떻게 기록하냐면은 그냥 아테네를 떠났다라고 말을 해요. 교회를 세운 것도 아니고 뭔가 사람들을 모은 것도 아니고 그냥 그렇게 몇 사람에게 복음 전하고 그냥 사도 바울은 거기를 떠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언변이 뛰어나고 지식도 많고 하는 사도 바울도 자신의 지식으로 능력으로 사람들을 구원하지 못해요. 변화시키지 못하는 거예요. 아무리 말을 잘해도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하고 마가복음 십육 장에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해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이게 마태복음 이십팔 장하고 마가복음 십육 장에 나옵니다. 근데 이때 웃긴 게 뭐냐면은 이 말씀을 하실 때에 말씀을 열한 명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데 이때 제자들의 모습을 성경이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예수님을 의심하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성 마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은 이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고 마음이 완악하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뭔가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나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잘 믿고 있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잘 믿으니까 가서 나를 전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 믿음도 없고 예수님을 의심하고 마음이 완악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상하죠? 뭔가 이상해요. 뭔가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는 사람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직 제자들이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여전히 의심하고 있고 마음이 약하니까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단지 지금 이 사람들의 능력만으로는, 믿음만으로는 예수님을 온전히 전할 수 없다라고 생각이 되니까 너희는 지금 나가서 뭘 하려고 하지 말고 일단 성령을 기다려라. 그렇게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나면 너희가 온 천하와 만민에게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보시기에 전도에 있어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명을 알고 있는 것, 그리고 성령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이 사람의 언변, 믿음, 능력 다 소용없다는 거예요. 성령만 있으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것들 여러분 처음 들으시는 거 아니죠? 많은 신앙인들이 이런 말씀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게 뭐 우리가 잘 안, 안 읽는 성경책에 나오는 내용도 아니고 우리가 뭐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다들 한 번씩 들어본 말씀이기 때문에 다 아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잘 기억하지 않아요. 우리가 이 말씀들을 잘 생각하지 않는 것이죠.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한테 우리의 능력은 중요하지 않아, 너희의 언변은 중요하지 않아, 하나님의 능력이 중요해, 성령이 중요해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성령의 도움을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많은 신앙인들은 이 말씀을 자꾸 믿지 않는 거예요. 나의 능력을 자꾸 생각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내가 도와줄게, 할 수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자꾸 아니에요. 저는 능력이 없어서 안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저는 언변이 없어서 안 될 것 같아요. 전 지식이 없어서 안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도 나는 안 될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자꾸 신경 쓰지 말라고 하는데 우리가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면서 아니라고 대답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도하지도 않고 주저하고 그냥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저는 저번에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부족한 만큼 그냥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 그 일을 통해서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데 내가 자꾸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안 움직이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이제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렇게 스데반과의 논쟁에서 진 헬라파 유대인들이 무슨 일을 하냐면 인간적인 방법을 가지고 스데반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십일 절 말씀 보면은 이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매수해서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했다, 이런 증언을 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나서 백성들과 장로와 또 서기관들을 충동해서 스데반을 공회로 잡아가게 만듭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또다시 거짓 증언을 세워, 증인을 세워서 스데반을 모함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뭔가 논쟁을 해가지고 스데반을 이기고 싶은데 이기지를 못하니까 자기들이 할 수 있는 뭔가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해서 스데반을 힘들게 만들고 없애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이 공회 앞에서 사람들 앞에 서는 겁니다. 그렇게 공회에 모인 사람들이 잡혀온 스데반을 보는데 이 모습을 성경에 보면은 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복음을 전하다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다가 모함을 당해서 지금 스데반이 잡혀왔어요. 그냥 사람들에게 너 복음 전하지 마 뭐 이런 이야기 들은 것도 아니고 네가 하는 말은 다 거짓말이야 뭐 이런 정도 이야기 듣는 것도 아니고 예수는 가짜야 뭐 이런 정도의 이야기 들은 게 아니에요. 지금 진짜 유대인들에게 가장 예민한 부분인 종교적인 죄를 짓고서 지금 공회에 끌려온 사람이 된 것이고, 그리고 당대에 가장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앞에 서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스데반이 잡혀오는 과정이나 잡혀있는 모습을 보면 예수님 때랑 똑같습니다. 사람들이 충동을 해가지고 거짓 증인을 세우고 모함을 하게 만들고 그래서 지금 공회 앞에 세워놓은 게 똑같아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 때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스데반도 딱 죽기 직전인 거죠. 물론 우리는 이제 스데반이 죽었다는 걸 알고 있지만 그냥 지금 당시의 스데반의 입장에서 보면은 예수님처럼 자기도 죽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때 스데반의 표정이 어땠다고요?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라고 하는 말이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두려움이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얼굴에 평안했다라고 하는 거죠. 얼굴에 기쁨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당장 지금 눈앞에 권력자들이 날 지금 죽이려고 하고 모함을 받고 있고 뭐 이런 상황들이 스데반으로 하여금 두렵지 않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당장 죽을 수 있지만 여전히 스데반은 마음에 평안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전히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에 기뻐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상황과 환경이 안 좋아도 감정이 변하지 않고 표정과 행동이 달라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랬느냐? 우리가 앞서 봤던 것처럼 스데반에게 은혜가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팔 절에 나오는 것처럼 은혜가 충만했기 때문에 앞에 지금 무슨 일이 생겨도 스데반은 흔들리지 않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함께하니까 스데반의 얼굴이 천사와 같았다라고 오늘은 말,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짧은 말씀을 읽었는데 이 짧은 말씀 속에서 스데반이 계속해서 어려움을 겪어요. 복음을 전하는데 자꾸 반박을 당하고 그래서 자꾸 논쟁을 하게 되고 또 그 일로 인해서 뭔가 계략에 빠지고 모함을 당하고 재판을 받아서 지금 죽기 직전까지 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자꾸 뭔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열심히 수고하고 애를 쓰는데 뭔가 사람들이 믿고 돌아서고 변화되고 이런 게 아니라 자꾸 안 좋은 일이 생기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스데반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전히 담대하고 여전히 평안하고 깊은 상황, 깊은 모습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왜요? 은혜가 충만하니까, 성령이 함께하니까 스데반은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스데반과 비슷하다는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고, 하나님을 믿고 뭐 사명을 감당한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가 막 탄탄대로로 막 걸어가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고 해서 아무런 장애물도 생기지 않고 다 옆에서 도와주고 뭔가 합력해서 선을 이뤄가고 막 좋은 열매들이 맺히고 이러나요? 이러지 않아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데 자꾸 세상은 방해하는 거예요. 자꾸 우리로 하여금 힘들게 하는 거예요. 괴롭히는 거예요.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이죠. 아니, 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데, 내가 하나님을 잘 믿겠다고 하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기나 싶을 수 있지만 그게 세상의 역할인 겁니다. 자꾸 우리를 유혹하고 힘들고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낙심할 만한 상황으로 우리를 끌고 가는 것이죠. 그때 우리에게 뭐가 필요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에게 능력이 있어야 되겠다. 뭔가 세상의 권력을 이길 수 있는 어마어마한 권력을 좀 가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해요. 뭔가 돈이 많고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정말 우리를 건드릴 수 없을 만큼 명예를 가지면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오늘 사도 바울처럼 뭔가 은사를 가졌으면 좋겠고 뭔가 권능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기도 해요. 그러면 꼭 그런 세상의 방해들, 유혹들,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은 스데반에게 주어진 그 권능이 스데반으로 하여금 평안하게 만들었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스데반에게 있는 은혜가, 성령이 스데반으로 하여금 흔들리지 않고 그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만들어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에 어떤 방해와 고난이 와도, 어떤 역경이 우리를 찾아와도 우리에게 은혜가 있으면, 그리고 성령이 함께하면 돈도 없고 능력도 없고 권력도 없고 세상이 부러워할 만한 힘이 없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신앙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의 모습인 겁니다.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은혜가 있으니까, 아무리 괴롭혀도 흔들리지 않으니까 우리를 감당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엄청난 능력이나 은사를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충만을 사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로 하여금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흔들리지 않는 신앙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능력이나 은사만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와 성령의 충만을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신앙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